안녕하세요. 융닥TV 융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융원장입니다. 고압산소 치료에 대한 시리즈 영상 중 5번째 영상인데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고압산소 치료가 역노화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연구는 고압산소 치료가 인지기능과 신체 능력에 미치는 영향을 객관적으로 분석해서 심층 연구한 실험 논문인데요. 이 논문의 특이한 점은 81세인 신경과 의사 본인이 직접 고압산소 치료를 받고 나서 MRI나 SPECT 등의 신경 영상 기술로 뇌의 미세구조 변화를 확인하였고요. 인지기능의 향상이나 신체 능력이 향상되었는지를 측정해서 결과를 보고한 연구라는 점이 특이한 점이죠. 2022년 Frontiers in Neurology에 소개된 이 연구의 제목은 고압산소 치료가 인지능력, 수행능력, 단백질체 그리고 텔로미어의 길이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제목이고요. 본인을 대상으로 고압산소 치료가 텔로미어에 미치는 영향뿐만 아니라 인지능력의 회복, 운동능력의 증진, 염증성 단백질의 변화 등과 같이 역노화에 대해서 다양한 각도로 연구를 한 논문이에요. 이 연구의 저자는 고압산소 치료를 100% 산소로 2기압에서 치료를 받았고요. 치료 시간은 1회에 120분씩 치료를 받았어요. 주 5일 동안 치료를 받았고 총 3개월 동안 60회 치료를 받았습니다. 이 연구에서 직접 실험을 받았던 신경과 의사는 81세였고요. 2013년에 관상동맥 혈관 이식술을 받았고 2018년도에는 관상동맥의 스텐트 시술을 받은 병력이 있어요. 주관적으로 건망증이 좀 있었다고 하고요. 지난 30년 동안 철인 3종 경기를 하였는데 운동 능력은 지속적으로 줄어왔다고 했습니다. 고압산소 치료 후에 3주 뒤 신경인지 검사를 했는데요. 그 결과를 보면 기억력, 주의력, 정보 처리 속도, 실행력 등 모든 영역에서 인지 기능이 향상되었고요. 특히 이 중에서도 지연 언어 기억은 27.1%로 크게 향상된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뇌의 혈류 변화를 측정하기 위해서 MRI와 SPECT를 사용해서 시술 전후를 비교해 봤는데요. MRI 소견상 기억, 협응력, 시각운동 피질 기능과 관련된 다양한 영역에서 뇌의 혈류가 43%에서 52%까지 증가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SPECT 스캔상에서도 뇌의 전반적인 부분에 혈류량이 증가된 것을 알 수가 있었는데요. 특히 기억을 담당하고 있는 측두엽과 내후각 피질에서 16% 이상의 혈류량 증가가 관찰되었어요. 뇌의 미세구조 변화를 측정하기 위해서 MRI DTI 검사를 하였는데요. 고압산소 치료 후에 시각 정보를 처리하고 있는 tapetum 같은 경우에는 22% 이상 증가하였고, 학습 및 새로운 기억 형성에 관여하고 있는 fornix는 16.8%가 증가하였어요. 좌우 운동 조정 및 촉각 협업 감각을 담당하고 있는 corpus callosum의 몸통 부분은 9% 이상 증가되었어요.
신체 활동 능력 역시 고압산소 치료 후에 전반적으로 향상되었는데요. 이 중에서 낙상 위험도는 29%나 개선되었고 운동 지구력은 15%, 무산소 역치도는 10% 이상 상승되었어요. 이 밖에 근력이라든가 걸음 속도라든가 악력 등도 7에서 10% 이상 향상된 결과를 보여주었죠. 고압산소 치료 후에 시행한 철인 3종 경기의 기록이 24분이나 단축되었는데요. 자전거 타기가 10분 23초, 달리기가 4분 48초 단축되었어요. 이러한 결과는 폐기능, 운동지구력, 무산소 역치, 근력 등이 향상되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으로 보여져요. 고압산소 치료 후에 텔로미어의 길이는 림프구가 5.4에서 9로 증가하여서 66% 이상 증가했고요. 단핵구의 경우에는 5.8에서 12.7로 증가해서 무려 119%나 증가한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다양한 종류의 염증성 단백질은 치료 40회차 때부터 급격하게 감소했는데요. 치료 종료 후 검사에서도 낮은 수준으로 유지가 되었어요. 과거 연구에서도 보고된 바 있듯이 고압산소 치료는 항염증 효과가 있는데요. 이번 연구에서도 이런 현상이 관측되었죠. 오늘 소개드린 연구는 비록 한 명을 대상으로 진행된 단일 사례 연구라서 결과에 한계가 있을 수 있겠지만 MRI나 스펙트 등과 같은 검사를 실시해서 객관적인 지표로 유의한 변화를 확인할 수 있다는 것에 의의가 있겠습니다. 객관적인 검사로 뇌의 혈류량이나 미세구조의 변화까지 확인했을 뿐만 아니라 운동능력, 인지능력, 텔로미어의 길이, 염증 단백질의 수치까지 비교해서 다각도로 역노화의 증거를 확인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는 연구라고 생각이 들어요.
오늘 소개드린 연구의 결과는 고압산소 치료로 인지기능이 개선된다든가 언어기능이 향상된다든가 하는 기존의 연구 결과와 일치하는 결과를 보여드렸고요. 본 연구에서 시행되었던 MRI나 스펙트의 결과로 유추해보면 뇌의 혈류량 증가와 미세구조의 변화로 인해서 인지기능이 향상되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고압산소 치료가 역노화에 얼마나 유익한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혹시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사항이나 질문사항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